최근에 지하철을 이용하시다 보면 임상시험에 참여할 사람을 모집한다. 이런 광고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임상시험이란 제약회사나 병원에서 하는 인체를 대상으로 하는 실험을 말하는데요. 위험수당이 높은 아르바이트다 보니까 여기에 노인들이 몰린답니다. 우리나라 노인들의 빈곤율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입니다. 대체 그 실상이 어떤지 오늘 한번 짚어보죠. 먼저 병원에서 실시하는 임상시험에 참여했던 노인 한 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익명으로 연결합니다. 아, 어르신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예.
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칠십오 세.
칠십오 세 되셨어요.
예.
그 대형 병원에서 임상시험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신 건 언제입니까?
햇수로 삼 년 전에 제가 그 뇌경색으로 병원 응급실에 들어갔어요.
예.
하루에 이십만 원인데 그러니까 도저히 있을 수가 없다고. 음. 그리고 혼자밖에 저 혼자 하니까 그 사정 이야기를 했더니 보호자의 입회하에 손잡고 자꾸 나가라고, 혹시 사고가 날까 봐 그런가 봐요.
어, 그 의사는 얼마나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데 그냥 나오신 거예요?
그거는 최소한 삼 개월이라 그러더라고요.
삼 개월을 입원해 있으라고 하는데 입원비가 감당이 안 돼, 혼자 사는 처지에 감당이 안 돼서 얼마 만에 나오신 거예요?
예. 제가 그 이틀 있다 나왔어요.
이틀 있다가, 아이고, 그럼 나와서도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셨겠네요.
태어나자마자 그때는 힘들었지. 기다시피 긴 거예요.
기어다니셨.
누워있다가 어떤 목적지를 향해 갈라 그러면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기어가는 거죠.
예, 예. 일어날 수가 없어. 아이고.
네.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이른바 임상시험 아르바이트라는 걸 하게 되셨어요?
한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종합병원, 그 뇌경색으로 입원했던 종합병원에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예, 집을 찾아왔더라고요. 몇 달 며칠 날 재활의학교 삼 층으로 오라.
음, 오라.
그래서 제가 나간 거예요.
아니, 그 차 몸도 편치 않으신데 돈을 안 준다 그러면 나가지 않으셨을 텐데 뭐가 좀 넉넉하게 보수를 준다고 하던가요?
십만 원, 이만 원 하루에 두 시간 이만 원이라 그러더라고요.
하루에 십만 원 두 시간 미만으로 줄 테니까 하셔라.
예, 예.
그래서 가셨더니, 그렇게 하고 가셨더니 구체적으로 뭘 하라고 시키던가요?
검지하고 새끼손가락이라든지 의사가 불러요. 불러면 거기다 붙이는 거예요.
아, 엄지, 검지, 뭐 둘째, 넷째, 셋째, 다섯째 붙여라 하면 계속 이제 그거를 한 두 시간 하신 거예요.
그렇지. 그것만 한 거예요. 계속 피곤한지 안 한지 그걸 묻더라고요.
굳이 가서 안 해도 되실 일이었는데 십만 원 그렇게 가서 실험하고 오면은 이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됩니까?
칠십 대 중반의 영, 영감님들한테는 손 벌리기가 힘들고 그러니까 대충 나름대로 보탬이 많이 되죠.
예. 많이 되죠. 주변에 혹시 다른 어르신들도 이런 병원에 혹은 뭐 제약회사의 임상실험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이런 아르바이트?
지하철 타보면 임상시험 나름대로 포스터 같은 게 붙어 있는 걸 본 적은 있어요.
예. 혹시 주변의 어르신들하고 얘기 나눠보면 그 정도 돈 주는 아르바이트가 어딨나 이런 얘기들도 나누세요?
그 돈 받아가지고 영화에 섰다는 사람도 있고, 좀 있으면 죽을 몸인데 뭐 가볼만 하지 뭐 어때.
음. 어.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실례지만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세요?
음, 저는 독거노인이에요.
혼자 사세요. 아, 그러면 자녀는 아예 안 두셨고요.
둘은 있는데 나름대로의 사정에 의해가 헤어졌어요.
음. 헤어지셨어요. 어, 그래서 이제 혼자 살고 계시는. 그러면은 뭐 지금 어떤 직업이 있으세요?
있을래 있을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생활하세요, 할아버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동해라든지 조금씩 나오는 거 가지고 연명하고 그래요.
음. 예. 어. 거기다 약값도 많이 드시고 지금 몸 여기저기 성한 데도 없고.
그렇죠.
아, 주변에 우리 어르신과 같은 이런 형편에 있으신 분들이 뭐 주변에 많이 계세요?
많아요.
음.
어떤 사람들은 뭐 극단적인 이야기도 하는 사람이 있어요.
무슨 이야기요?
차라리 뭐 하직을 하면 차라리 낫지 않느냐.
아, 세상을 뜨면 차라리 낫지 않겠느냐?
네.
아이고, 너무 살기 힘드니까.
만약에 병원에서 뭐 시험을 하다가 만약에 사망을 했을 경우에 병원에서 나름대로의 뭐 처리라든지 해주겠지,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없잖아 있어요.
예. 아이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임상실험 같은 거 하다가 어떻게 잘못되면 보상금 나오지 않겠느냐? 그러면 차라리 낫겠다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 돈은 이제 자식한테 가겠지만 죽어서도 나간 나름대로는 자식들을 생각하는가 봐요.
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참 마음이 뭉클하네요. 알겠습니다, 할아버님. 어려운데 인터뷰 이렇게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세요, 어르신.
예.
예, 고맙습니다. 아, 병원에서 임상실험 아르바이트를 경험하셨던 분이세요. 음, 칠십오 세 어르신 한 분 만나봤습니다. 이어서 전문가의 의견 들어보죠. 아, 꽃동네 대학 사회복지학과 이태수 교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태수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십니까.
예, 앞서서 할아버님은 그래도 그렇게 위험한 임상실험은 아니어서 다행입니다만 더러는 좀 위험해 보이는, 그러니까 부작용을 무시할 수 없는 임상실험들이 있잖아요. 근데 노년층의 참여가 진짜 늘고 있습니까?
당연히요.
어, 최근 들어서 뭐 그런 경향이 지금 높아지고 있다고 보고는 되고 있는데요.
어.
뭐 정확한 통계가 지금 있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노인들의 무분별한 참가 막기 위해서는 좀 최소한의 장치가 필요할 텐데 그런 거 없어요, 전혀.
그러니까 이제 임상실험의 윤리적 조건이라는 것이 자발적 동의, 그리고 이제 충분한 이해와 정보 제공, 거기에다가 이제 적절한 보상, 뭐 이런 한 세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뭐 지금 자발적이라거나 뭐 정보 제공 이런 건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 보상이 아주 없으면 이게 착취가 되는 거고요.
음. 음.
보상이 많으면 이게 이제 자발성과 자율성을 왜곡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마치 뭐 헌혈이 아니고 매혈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부작용처럼요.
예. 예.
그런데 바로 이제 지금 이런 그 높은 보상을 가지고 어, 어르신들이 이런 것들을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 이제 결합이 돼서 상당히 위험한 어, 그런 생명에 또 지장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곳으로 가는 것은 어떤 식으로든지 막아야죠.
음. 조금 전에 제가 놀란 게 뭐냐면요, 교수님. 차라리 임상실험하다가 죽어버리면 내 자식에게 보상금 나오지 않겠느냐.
예. 네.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까지 계신데요.
네.
얼마나 살기가 힘들면, 나도 살기 힘들고 자식들도 살기 어려운 세상이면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다. 임상시험하다 죽었으면 좋겠다. 아니, 노인 빈곤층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저희가 뭐, 네, 뭐 저희가 뭐 최근 들어서 이게 나라냐, 이런 얘기를 뭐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사실 이런 측면에서도 이 우리나라가 이게 정상적인 나라냐라고 하는 어, 자괴감을 우리 스스로가 떨치기 어렵죠.
예, 예. 그러니까요.
뭐 이미 노인 빈곤의 심각성은 뭐 여러 가지 그 수치로 얘기되고 있고요.
전체 노인 인구의 몇 퍼센트나 빈곤층에 들어갑니까?
대표적으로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어 그 오천만 인구 중에 이천 그 오백만째 사람, 가운데 사람의 소득이 있다고 했을 때 그걸 중위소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수치로는? 예. 예.
그 소득의 오십 퍼센트 미만인 사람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빈곤하다라고 정의하는데요.
예.
노인 인구 중에 작년 오이시디 발표에 의하면 사십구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뭐 반이라고 봐야죠.
어.
그분들이 빈곤하다 이렇게 보는데, 문제는 이게 매년 오이시디 발표에 의해서 어, 압도적으로 그 일 위고 이 수치가, 그리고 이 수치가 늘고 있다라고 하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어, 매우 심각한 거죠.
어, 예. 예. 예, 예.
뭐, 어, 가장 그 낮은 네덜란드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참. 예. 그래요.
프랑스 삼 점 팔 퍼센트. 그 오이시디 평균이 십이 퍼센트니까 저희는
예. 그러면 노인 두 분 중에 한 분은 빈곤층이란 얘기잖아요. 사십팔 점 일 퍼센트가 빈곤이면.
그런 거죠.
야, 만약 이거를 그냥 방치해 두면, 이대로 둔다면 이게 어떤 부작용까지 우려되세요?
뭐 기본적으로 이제 개인적으로 불행한 삶이 특히 노년기에 어, 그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그동안 사회적으로도 아니면은 가정적으로도 뭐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도 기여했던 이런 분들이 어, 그 노후에 이렇게 빈곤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 불행이지만 이제 사회적으로도 우리 사회가 점점 더 고령화가 돼가는데 그 고령화 속에서도 노인의 빈곤화가 같이 결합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중의 재앙이죠.
기본적으로. 음, 네. 예. 예. 음흠.
그러니까 뭐, 예, 고령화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데 빈곤한 고령화라고 하는 이 그 시그널이 뭐 우리에게는 재앙과 같은 미래를 지금 보이고 있다라고 보는데, 더불어서 뭐 이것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그런 여러 가지 부작용과 긴장, 특히 뭐 노인 자살률이 또 일 위라고 하는 거, 노인 범죄 뭐 이런 부분도 지금 점점 증가 추세에 있어서 통계를 보니까 뭐 십 년 사이에 노인 범죄의 비중이 세 배나 증가했다 이런 거고요.
이중재앙. 예. 예. 음.
또 뭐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노인분들이 이런 식으로 어, 살기가 좀 어려워지고, 그리고 뭔가 사회적으로도 어, 본인이 만족스럽지 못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이상한 단체에 소속되셔가지고 이념적 선전도구라든지 대중동원의 어떤 대상이 되는 그런 데서 비정상적인 만족감이나 소속감을 느끼는 이런 상황까지 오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예. 음흠. 어. 아. 그, 왜, 얼마 전에 왜 뭐 어버이연합에 가는 노인들이 동원됐다, 돈을 받고 동원이 됐다 이런 걸로 떠들썩했던 사회 문제가 됐던 적이 있는데 결국 그런 분들도 빈곤에 쫓겨서 그렇게, 그렇게까지 가는 그 부작용 아니냐 그 말씀이세요.
네네. 뭐 결국은 연결되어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결국 이제 사회적으로 어, 세대 간의 긴장과 갈등으로까지 이어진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렇네요.
그러니까 뭐 노인분들이 사회적으로 품이 있고 존경받는 그런 세대로 이렇게 그 정착이 돼 있어야만 되는데, 어, 이제 다른 세대들이 보기에는 어, 무언가, 네, 어, 그렇죠.
그렇네요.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사회적인 갈등, 세대 간의 갈등까지 일으키는 이 노인 문제. 김재명 청취자님은 노인들에게 지원해야 할 국민연금을 지금 보세요.
네.
자기들 쌈짓돈인 양 대기업에 지원하고 이런 거 끝까지 밝혀내서 제대로 쓸 때 써야 된다 이런 지적들 해주셨어요.
그렇죠. 그럼요. 네네, 네, 당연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보는 어르신들의 지금 모습이 곧 우리에게도 닥칠 미래이기 때문에 이게 사회가 함께 고민해야 할 문제라는 거 명심해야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네.
임상시험 나름대로 포스터 같은 게 붙어 있는 걸 본 적은 있어요.
혹시 주변의 어르신들하고 얘기 나눠보면 그 정도 돈 주는 아르바이트가 어딨나 이런 얘기들도 나누세요?
그 돈 받아가지고 영화에 섰다는 사람도 있고, 좀 있으면 죽을 몸인데 뭐 가볼만 하지 뭐 어때.
음. 어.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실례지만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세요?
음, 저는 독거노인이에요.
혼자 사세요. 아, 그러면 자녀는 아예 안 두셨고요.
둘은 있는데 나름대로의 사정에 의해가 헤어졌어요.
음. 헤어지셨어요. 어, 그래서 이제 혼자 살고 계시는. 그러면은 뭐 지금 어떤 직업이 있으세요?
있을래 있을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생활하세요?
몇 년 전에 제가 그 뇌경색으로 병원 응급실에 들어갔어요.
예.
하루에 이십만 원인데 그러니까 도저히 있을 수가 없다고.
음.
그리고 혼자밖에 저 혼자 하니까 그 사정을 이야기를 했더니 보호자의 입회하에 손잡고 자꾸 나가라고, 혹시 사고가 날까 봐 그런가 봐요.
어, 그 의사는 얼마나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데 그냥 나오신 거예요?
그거는 최소한 삼 개월이라 그러더라고요.
삼 개월을 입원해 있으라고 하는데 입원비가 감당이 안 돼서 혼자 사는 처지에 감당이 안 돼서 얼마 만에 나오신 거예요?
예. 제가 그 이틀 있다 나왔어요.
이틀 있다가, 아이고, 그럼 나와서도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셨겠네요.
태어나자마자 그때는 힘들었지. 기다시피 긴 거예요.
기어다니셨.
누워있다가 어떤 목적지를 향해 갈라 그러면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기어가는 거죠.
예, 예. 일어날 수가 없어. 아이고.
네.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이른바 임상시험 아르바이트라는 걸 하게 되셨어요?
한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종합병원, 그 뇌경색으로 입원했던 종합병원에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예, 집을 찾아왔더라고요. 몇 달 며칠 날 재활의학교 삼 층으로 오라.
음, 오라.
그래서 제가 나간 거예요.
아니, 그 차 몸도 편치 않으신데 돈을 안 준다 그러면 나가지 않으셨을 텐데 뭐가 좀 넉넉하게 보수를 준다고 하던가요?
십만 원, 이만 원 하루에 두 시간 이만 원이라 그러더라고요.
하루에 십만 원 두 시간 미만으로 줄 테니까 하셔라.
예, 예.
그래서 가셨더니, 그렇게 하고 가셨더니 구체적으로 뭘 하라고 시키던가요?
검지하고 새끼손가락이라든지 의사가 불러요. 부르면 거기다 붙이는 거예요.
아, 엄지, 검지, 뭐 둘째, 넷째, 셋째, 다섯째 붙여라 하면 계속 이제 그거를 한 두 시간 하신 거예요.
그렇지. 그것만 한 거예요. 계속 피곤한지 안 한지 그걸 묻더라고요.
굳이 가서 안 해도 되실 일이었는데 십만 원 그렇게 가서 실험하고 오면은 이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됩니까?
칠십 대 중반의 영, 영감님들한테는 손 벌리기가 힘들고 그러니까 대충 나름대로 보탬이 많이 되죠.
예. 많이 되죠. 주변에 혹시 다른 어르신들도 이런 병원에 혹은 뭐 제약회사의 임상실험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이런 아르바이트?
지하철 타보면
예. 최근에 지하철을 이용하시다 보면 임상시험에 참여할 사람을 모집한다. 이런 광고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임상시험이란 제약회사나 병원에서 하는 인체를 대상으로 하는 실험을 말하는데요. 위험수당이 높은 아르바이트다 보니까 여기에 노인들이 몰린답니다.
우리나라 노인들의 빈곤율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입니다. 대체 그 실상이 어떤지 오늘 한번 짚어보죠. 먼저 병원에서 실시하는 임상시험에 참여했던 노인 한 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익명으로 연결합니다. 아, 어르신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예.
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칠십오 세.
칠십오 세 되셨어요.
예.
그 대형 병원에서 임상시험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신 건 언제입니까?
햇수로 삼.